대출하시려면 대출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가 최근에 읽은 책은 김지원 작가의 지금도 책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유유출판사에서 나온 책이고요. 작고 얇은 책입니다. 저자는 기자이고 인문교양 뉴스레터를 기획하고 발행하고 있습니다. 뉴스레터에서 이제 책을 다루면서 느꼈던 저자의 생각이 이 책에 담겨져 있기도 한데요. 이 책의 부제가 사람들이 읽기를 싫어한다는 착각 이렇게 붙어져 있어요. 요즘 사람들이 점점 책을 읽지 않고 또 문해력이 위기라고 여기저기서 화제가 되고 있잖아요. 저자는 사람들이 글을 읽기 싫어한다고는 하지만 인터넷 댓글이나 메신저, 인터넷 기사 등 글 자체만으로 봤을 때는 어느 때보다 많이 읽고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 부분만 잠깐 읽어드리면, 대부분의 사람은 텍스트 읽기 경험을 싫어하는 게 아니라 진실하고 재미나고 자신에게 말을 거는 양질의 텍스트를 읽어본 경험이 거의 없는 것이다. 사람들이 읽기를 거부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쉽게 접할 수 있는 반경 안에서 좋은 텍스트를 찾기도 힘들 뿐더러 그것을 읽을 여유도 없고 나아가 자신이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에 대해 좋은 텍스트를 찾아낼 안목과 지도가 전혀 없기 때문이다. 그런 것들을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 왜 읽는 게 재밌고 흥미진진한 일인지를 알려주는 사람도 없었다. 정말로 더 많은 사람이 책을 읽도록 하려고 문해력을 주장하고 싶다면 차라리 이쪽을 강조하는 편이 나을 텐데, 아쉽게도 오늘날 문해력에 대한 논의는 오히려 읽기에 대해 더 주눅들게 만드는 방향으로 행진하는 중이다. 요약하자면 사람들이 이제 글을 읽기 싫어하는 것이 아니고 이 좋은 텍스트를 찾기가 힘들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히려 그런 문해력의 위기라는 거를 현 상황을 무시한 채 단순히 개개인에게 책을 읽지 않는다고 비정만 하는 것은 무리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자는 그 많은 텍스트 가운데 읽을 가치가 있는 좋은 글이 담긴 것은 역시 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 책 초반부에 책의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부분이 특히 공감이 되고 재미있게 읽었는데요. 제가 독서를 하면서 막연하게 책은 이래서 좋다라고 생각했던 거를 글로 명확하게 정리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달까요?
역시 작가는 다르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요. 이 서문에서 특히 공감됐던 부분 하나만 더 읽어드리고 이 책 소개는 마치겠습니다. 시대가 바뀌어도 사람들은 재미있고 자신에게 유익하고 신실한 글을 읽기를 원한다. 좋은 글을 마주하면 눈을 꿈벅대고 때론 갸우뚱하다가도 깨우침을 얻어 읽는 기쁨을 느낀다. 중요한 것은 이런 글은 흔하게 어디든 널려 있는 것도 아니고 돌멩이처럼 공짜로 바닥에서 주울 수 있는 종류의 것도 아니라는 점이다. 좋은 글 한편에는 저자를 비롯해 많은 이들의 헌신 어린 노력이 담겨 있다. 그런 헌신이 깃든 글은 오늘날 어디에 많이 모여 있는가? 이 물음에 나는 책이라고 답하고 싶다.
맛있지?
이렇게 올려서. 어. 휘낭시에 맛 나네.
휘낭시에가 이거밖에 없네.
응.
초코에서
맛있다.
오.